저희들이 한 2주간에 걸쳐서 이제 교회 바닥공사 그리고 또 당공사를 저희들이 진행을 했습니다. 또 귀한 일에 함께 헌신해 주신 성도님들 감사하고요. 또 계속해서 또 기도하시면서 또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이라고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저희들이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함께도 나누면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익이 어떤 것들인지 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좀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스도는 어떤 사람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베드로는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사람이고 보배로운 약속을 받은 사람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배로운 믿음을 주시고 약속을 주신 것은 우리가 세상에 썩어질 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려는 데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는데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게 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제가 도표를 하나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다고 하는 것이 어떤 것들인지, 그리고 우리가 영적으로 계속해서 변화되어지고 또 성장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기초로 해서 말씀과 기도를 기둥으로 세우고 그 후에 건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를 가지고 그리고 사랑으로 그 집을 완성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베드로 후서 1장 5절에서 7절까지 그리고 유다서 1장 20절에서 21절입니다. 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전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믿음을 기초로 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기초로 해서 살아가는 데서 필요한 것은 말씀과 기도라는 기둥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위에 우리가 쌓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건덕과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우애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로 묶고 아름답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품격을 드러내는 삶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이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다운 삶이다 라고 했을 때, 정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했을 때 어떤 것이겠습니까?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품에 우리가 참여한다는 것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시간이 늘어갈수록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직분을 받는다고 해서 이것이 형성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더욱 힘써 더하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족하지 말고, 그리고 더욱더 더하고, 그리고 최선의 수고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더 많은 수고를 해야 되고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되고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가 될 수 있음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에게 어떤 일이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8절 상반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것이 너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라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베드로서서 강조하고 있는 단어들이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앎이라는 것입니다. 1장 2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1장 3절 말씀인데요. 함께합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2장 20절 말씀을 보실까요? 함께합니다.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반복적으로 다 사용하는 단어가 뭡니까? 알므로 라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서의 핵심적인 주제를 우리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앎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많은 능력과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평강을 받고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을 받을 수 있는 것도 바로 그리스도를 아는 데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더러운 것들을 극복할 수 있고 세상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도 무엇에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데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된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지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본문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라고 해서 여기서 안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에피그노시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것을 좀 더 우리가 생각하면 명확한 지식, 통합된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저희들이 좀 관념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좀 더 이해하기 쉬우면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체화라는 것입니다. 체화라는 말은 체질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체질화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직접 경험하고 그것을 통해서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것도 체질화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되지 않으면은 우리는 신앙생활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것은, 체질화한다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앎을 삶으로 연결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데 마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체질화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삶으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드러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놀라운 지혜이고 그리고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을 아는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기에서 머물러서는 안 되고 그 앎을 삶으로 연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많은 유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입니다. 두 번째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8절 하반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것이 너에게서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하려니와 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열매를 맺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보고 즐기기 위한 관상수가 아닙니다. 열매를 맺어야 되는 유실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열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열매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7장 18절과 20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아름다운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다고 하는 이것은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나무가 된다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과 인격의 열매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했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과 인격에서 어떤 열매를 맺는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기를 더 힘써야 합니다. 그것이 더 많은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그 열매를 통해서 농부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유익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유실수가 열매를 맺지 않으면 유익을 줄 수 없어요. 제가 과수원집 아들이잖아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러니까 사과 농사를 지었는데 그 열매를 맺지 않으면요, 다음에 그 가지를 잘라버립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유익을 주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어디에 있습니까? 열매를 맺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좀 더 후에 우리가 그것이 왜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할 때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내 자신을 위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지 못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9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베드로가 언급하고 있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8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맹인이라고는 육체적 눈이 어두워진 사람을 말하기도 하지만은 영적인 소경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어두워져서 진리를 볼 수 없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맹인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어떤 것입니까? 멀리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의 감격과 감사를 잃어버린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사함의 은혜를 잊고 살아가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소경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멀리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눈앞에 있는 이익에만 우리의 시선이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잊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영적 소경에서 눈을 떠서 무엇을 하게 됩니까? 사도행전 26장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을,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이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빛을 받고 쓰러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눈이 멀어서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다시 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는 것입니다. 어둠에서 빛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죄의 사함을 받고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거룩한 자들로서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을 받고 누리게 살게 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었습니다. 단순히 바울은 육신의 눈이 뜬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해서 영적인 눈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실상이 얼마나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고 그리고 세상의 것들을 누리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살아왔는지를 그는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내가 유익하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겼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울의 사명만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는 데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사명이고 또한 우리들의 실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지 못하는 자는 맹인이 되었습니다. 죄의 사함의 은혜를 잊고 살아가게 됩니다. 눈앞에 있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하늘의 기업에 마음을 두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세상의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빠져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적인 소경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있나요? 혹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지 못함으로 영적 소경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당장 눈앞에 있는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멀리 있는 것을 바라보지 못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것에 관심을 두고 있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고 영적인 눈이 열려서 멀리 있는 것들을 바라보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기억해야 하고요. 천국을 소망하는 자로 살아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한 확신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하나님의 우리에게 요구하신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무엇을 권면하고 있습니까? 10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 베드로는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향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권면은 더욱 힘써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르심과 택하심을 구원하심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선택하심으로 구원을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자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삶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언제든지 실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10절 말씀을 보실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 이 실족이라고 하는 말은 프타이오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비틀거리다, 흔들리다, 걸려 넘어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은 무엇일까요? 좁은 문을 들어가는 거예요. 좁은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습니다. 때로는 위태할 수 있습니다. 항상 날씨가 따뜻하고 바람이 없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매서운 추위와 비바람과 폭풍우를 헤치고 가는 길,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때로는 비틀거리고 흔들리고, 때로는 넘어지고 발을 헛뛰어 넘어질 수 있는 위기를 겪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는 실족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견고한 신앙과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지 않을 수 있는 삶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지 않은 성도들에 의해서 실족하여 넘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넘어지는 것도 다른 사람 때문에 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의 삶의 모습이 내게 없기 때문에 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확신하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않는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견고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른 사람을 감동시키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를 더 견고한 믿음 안에 거할 수 있게 하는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함으로 나도 넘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넘어지지 않게 하고 오히려 넘어진 자들을 일으켜 세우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됐을 때 우리는 실족하지 않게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실족하여 넘어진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는 인생을 살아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충분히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것입니다. 예수는 항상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며 대접받기를 원하고 가르치기를 즐겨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천국문을 사람 앞에서 닫고 자신도 들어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들어갈 수 없게 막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할 때 어떤 일이 있습니까? 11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에게 주시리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넉넉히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시리라고 하는 것은 공급하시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공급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갈 충분한 자격 있는 자가 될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할 때 우리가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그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하는 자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수준이 아니고 그 앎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단순히 그리스도를 아는 것으로 마치지 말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은 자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모르기 때문에 문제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그 앎이 그냥 앎으로, 그리고 그것이 그냥 자신에게 교만한 지식으로 남아있기 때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뛰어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것이 앎을 삶으로 연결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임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천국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반가운 사람을 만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그 사람이 내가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때 그 기분, 그때 그 느낌, 그때 그 감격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자로 살아가는 궁극적인 목적은 사실 여기에 있습니다.
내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리고 그들을 구원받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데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알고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앎이 삶이 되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낙심하거나 실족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만 그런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만들지 않고 그들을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는 품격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즘에 품격이라는 말을 제가 굉장히 관심을 갖게 됐어요. 품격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어떤 사람의 존재 그리고 그 사람의 지위나 신분에 맞는 삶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품격이 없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갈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뭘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비난하고 교회를 비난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교회가 교회에 대한 품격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에 대한 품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품격을 회복하는 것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거룩한 은혜 안에서 품격 있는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것이 여러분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하지 않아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그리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귀한 존재이고 얼마나 값진 인생을 살아가는지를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선교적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로 세워지고 그런 자가 되고, 그리고 그런 삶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격을 드러내는 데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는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어디에서 발견하게 됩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교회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을 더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교회를 꿈꿨으면 합니다. 여러분, 그런 그리스도인을 꿈꾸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로서 선교적 삶을 살아가고 그 결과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히 세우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